네, 안녕하세요. 5월 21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 실적, 내일 우리나라 장 끝나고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 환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일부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요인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연준 의원들의 금리 인하에 대한 좀 더 많은 경제 데이터가 필요하다, 뭐 이런 언급이 나오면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좀 미뤄질 가능성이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다시 조금 더 올라오는 모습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원유 같은 경우에는 78.75달러. 어제 이란 대통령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는데 별다른 영향은 없었죠. 이란에서도 이게 기체 결함으로 인한 노후화로 인한 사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미국 증시를 좀 보시면은 이건 어제 그대로 말씀드렸던 엔비디아 관련된 내용이고, 일단 오늘 나온 내용을 보면은 엔비디아 목표 주가가 좀 상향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기존에 말씀드릴 때 JP모건도 그렇고 이제 대략 1100달러에서 한 1200달러 아마 이 정도 사이를 언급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왔던 내용은 추가적으로 한 850달러를 이제 목표가를 잡고 있었던 곳인데 그곳에서 1100달러로 이제 또 상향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나와오는 증권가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한 1100달러 한 이 정도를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950달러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 대비 약 15% 정도 수준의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제 이제 코파일럿이죠. 이제 자사의 생성형 AI, 그걸 PC에 이제 탑재해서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I PC 시장이 급성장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on-device라고 하죠. On-device AI. 그런 쪽으로도 조금 더 수급이 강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 관련된 언급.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언급을 계속 해주고 있는 거죠. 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다우 같은 경우에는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끝나는 모습. 나스닥은 이제 계속 강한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사상 최고치를 또 한번 갈아치우는 모습. 참 소위 빅테크라고 하는, 여기 보시면은 이 엔비디아를 필두로 하고 있는 AI 관련 쪽에 있는 빅테크들이 상당히 강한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 맵으로 보셔도 뭐 딱 봐도 명확하죠. 이쪽으로 딱 몰려있는 모습. 그래서 반도체, AI 쪽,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여기가 다시 한 번 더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이렇게 지켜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국내 증시를 보시면은 오늘 이제 화장품 관련주가 분기 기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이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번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실적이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2분기에도 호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은 계속 매수를 해야 된다. 결국 이제 AI가 조금 쉬게 되면은 결국 수급은 어딘가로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화장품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새로운 쪽으로 가든지 뭐 이런 흐름이 나올 건데, 일단은 지금 시장에서 실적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확실한 쪽은 결국은 AI 아니면은 화장품 아니면 선박, 조선 쪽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치를 한 번 더 경신하면서 오늘 비철금속 관련주들 구리, 막 금, 은 이런 것들 또 한 번 상승이 나왔는데 좀 차익 매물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상방이 올라갈수록 계속해서 매도하고자 하는 심리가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데이 트레이딩 하는 관점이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상 안 보시는 게 낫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출액이 8개월 연속 증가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가 45%가 올랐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수출을 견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외에 이제 석유화학이나 아니면 선박 쪽, 일부 좀 이제 판매량이 많이 늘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반도체가 지금 현재 수출의 중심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수도 보시면 코스피가 오늘 5일선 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모양으로 봤을 땐 코스닥보다 훨씬 낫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죠. 아직까지도 21선 위에서 이렇게 잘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사실상 지금은 숨고르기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지켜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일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양매도가 이제 코스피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연기금도 오늘 대량으로 좀 팔아주는 모습 이렇게 나왔고, 아무래도 지금 차익 실현에 일부 나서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이나 뭐 기관이나 다 마찬가지다. 그런 마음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체크사항을 좀 보시면은 다음 주에 우주항공청 개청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항공청 관련돼 가지고 우주항공 쪽 좀 수급 들어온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정부가 비대면 진료 제도화 추진을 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오늘 인성정보라든지 뭐 이런 비대면 관련주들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수급이 받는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SEC에서 이더리움 ETF 승인 가능성이 좀 높아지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차피 코인은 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내용은 알고 있어야겠죠. 아무래도 시장의 유동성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국내 증시 유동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주는 딱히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에 이제 특징주를 좀 보시면은 일단은 또 AVCNC, 또 화장품 관련주죠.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 본느도 마찬가지고, 예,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뭐 KB메탈 다시 한 번 더 상승 나오고 있다. 결국 이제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크게 변화가 없다. 예, 계속해서 지금 같은 쪽 섹터로만 계속 돌려먹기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쪽 섹터 내에서만 좀 밀릴 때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좀 그런 장세를 이용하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일단은 내일 하루는 최소한 그냥 지켜보셔라. 예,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